찍어도 뭐 다 이렇게 되니까. 근데 미술을 그리려면 알아야 될 게 있는데, 아까 <laughs> 다시 그리도록 할게요. 이게 눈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코가 있고 입이 있고 목이 있고 이렇게 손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막 이렇게
아, 나도 저리 그려보고 싶다.
아, 공댕이를 저리 그리면 되는구나.
아니,
나도 막 저렇게 그리면 막 그려.
잘못되면 잘못되는 대로 이렇게 그려야 됩니다.
네.
아,
자, 우리가 이렇게 여기서 인간으로 태어났지 않습니까? 인간을 딱 태어나 가지고 눈을 한번 쫙 감아 보십시오. 눈을 한번 쫙 감아보고 그 다음에 조용히 눈을 탁 뜨세요. 눈을 떠보시면 주위를 돌아보십시오. 자, 주위를 한번 싹 돌아보시면 되게 많잖아요. 이런 그 달력도 있고 시계도 있고 등도 있고 맞은편에 사람도 있고 식물도 있고 내 눈에 보이는 게 되게 많아요. 근데 이게가 딱 세 개로 밖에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딱 세 개로, 아, 이 모든 것들이 딱 세 개로 이루어졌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제일 기본인 스케치, 이 손재주도 딱 세 개밖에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자, 이거 보셨죠? 이 밖에 이게 사과가 하나 있습니다. 이 사과가 있어요. 자, 이 사과가 우리 눈으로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뭐가 있어야 들어올까요?
빛,
눈.
빛.
빛. 응,
빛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어.
여기 빛이 있어야 되는 거죠. 자, 이 빛이 요 애를 비추면 이 애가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그림자.
아유, 너무 좋습니다. 그래, 오늘 수업 맛이 나네요. 그림자가 있어요. 이 어떤 정물을 요거를 이렇게 비추면, 빛을 비추면 이게 그림자가 생기잖아요.
네.
그죠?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요?
음영,
맞습니다. 이게 빛을 비추는 데를 명이라 그래요.
명암. 네, 명암.
그리고 비치지 않는 곳을 암이라 그래요.
있는 곳을 암.
그래서 이게 명암법이라 그래요. 명암법. 자, 그리고 뭐가 있냐면 명암법도 있고 그림자가 있는데, 자, 이게 보시면 빛이 이 바닥을 쳤잖아요. 빛이 이게 바닥을 쳤잖아요.
네,
반사해서 들어가요. 이게 물체 안으로. 그거를 반사광이라 그래요.
반사가.
네. 자, 빛이 어떤 물체를 비추면 빛의 원리 명암법, 그리고 그림자, 반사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가르칠 때 이 명암법은 1번부터 5번은 명을 사용하고요.
네,
6번부터 10번은 암을 사용해요.
음,
자, 그 0번이 있을 거잖아요. 0번.
네. 네.
0번이 무슨 색일까요?
흰색.
흰색. 아, 맞아요. 그래서 흰색은 빛이고 0번이고 흰색이고 신을 상징해요.
신, 빛.
빛이 신을 상징하는 그런 개념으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음,
자, 그러면 요 애가 요 그림 법이 서양에서 그리는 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적어라.
음,
수채화나 유화나 아크릴을 그릴 때는 요 빛의 원리로 요게 그림을 그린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면 미술에 배우려 하면 빛의 원리를 알아야 되겠죠.
네.
빛의 원리가 색채학이라 보시면 돼요.
음,
자, 그러면 이게 우리 눈으로 쏙 들어왔잖아요.
네.
이 정보가 이게 눈으로 쏙 들어왔어. 그럼 어디로 보낼까요? 이 정보를.
네로.
뇌로.
아, 쌤 정말 학구적이네. 이 머리로 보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그려야 되잖아요.
네.
이 정보를 어디다 보낼까요?
근육, 신경, 근육.
신경?
신경을 통해서 손으로 보내는 거예요.
네.
자, 이제 요렇게 보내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본인이 이제 연필을 쥐고, 이렇게 연필을 쥐고, 여기에다가 이 이절 같은 데다가 이렇게 사과를 그리라고 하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이런 사이클이 있어. 외부에 들어오는 거 있으면 이 눈으로 갔다가 머리로 보내고, 그 다음에 손한테 이렇게 명령을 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자, 요때 이 사이클을 돌리잖아요. 돌릴 때 인간이니까 들어가는 게 하나가 더 있어. 그림을 그리면서 뭐 본인이 슬플 수도 있고 감정이 들어가잖아요.
감정.
그거를 마음이라 그래요. 마음이라. 네, 마음.
마음.
그러니까 용어로 우리가 표현할 때 마음이라고, 감정이라 해도 되고 마음이라 해도 되고, 그 영어로 나를 가르친 선생님은 mass, M-A-S-S라고 그랬어.
음,
매스가 이게 보이지 않는 거겠죠. 그래서 이 우리 인간은 보면 손재주, 눈재주, 머리재주, 마음재주 요 네 개를 돌려가면서 창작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가장 여 밑에 있는 손재주, 그릴 수 있는 능력이잖아요. 이게 제일 기초라고 보면 돼요. 자, 그릴 수 있는 이 기초인데 요거를 대상이라 그러고 스케치라 그러고 이 손이 관장하는 거를 형태력이라 그래요.
네, 그릴 수 있는 능력을 형태력이라 그런 거예요. 오늘은 형태력에 관련 수업을 하도록 할 거예요. 그리는 법 이게 돼서 하고요. 그러면 이 눈은 뭐냐 하면은 눈은 요게 눈은 이 안목이라 그러잖아요. 아, 너 안목이 있네. 눈썰미가 있네. 이렇게 얘기잖아요. 그죠? 눈은 조형이라 그런 거예요. 요거를 꾸밀 수 있는, 이 배치할 수 있는, 뭐 안목이 있네, 눈썰미가 있네, 쌤이 요 가구를 이렇게 뭐 하나 샀잖아요. 그러면 어디다 놓고 이 배치를 해야 되잖아요. 배치를 잘 할 수 있는 능력을 안목이라 그러고 눈이 관장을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머리 재주는 요거는 창조력이라 보시면 돼요. 그림을 그려놨는데 다른 사람하고 비슷해. 나만의 색깔이 있어야 되잖아. 그걸 창조력이라 그래요. 자, 그게 머리가 관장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음은 내가 그 전시장이나 뭐 공연장이나 이렇게 갔는데 보니까 눈물이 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작가가 이제 제가 아버지가 그 일을 마치고 술 한 잔을 낳고 전부대에서 이렇게 지 가지고 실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는 사람이 그 옆을 지나가면서 하는 말이 아, 이게 찌른내가 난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저가 아버지에 대한 생각일 수도 있고 본인의 어떤 감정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거기다가 오줌을 묻히고 그렇진 않은데 그런 느낌을 본인은 느꼈다는 거잖아요. 그게 마음이 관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네 가지 어떤 사이클을 가지고 하는데 이 손재주자 미술을 그리잖아요. 손재주는 아무리 잘 그려도 이 눈재주를 넘을 수가 없어요. 그림을 보시면 그림은 너무 잘 그리잖아. 진짜 잘 그리잖아요. 아무리 잘 그려도 이 눈재주를 넘을 수가 없는 거예요. 웃기죠? 근데 아무리 이 안목이 있어도 이 머리 재주를 넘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창조력이 있고 이래 하도 인간의 심금을 울리는 것보다 못한 거예요. 이런 단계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요런 단계를 이렇게 산의 비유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손재주, 이 손재주, 눈재주, 머리재주, 마음재주잖아요. 이 단계를 하면 자기 오른 만큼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맞잖아요. 손재주까지 있으면 자기 생각은 손재주가 최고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재주에 따라, 이게 자기의 어떤 능력에 따라 여기 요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손재주가 좋으면 눈재주가 키워지는 거는 아니에요.
음,
잘 그린다 해서 안목이 키워지는 게 아니고 방이 다르다 그러면 돼요.
음,
아예,
방이 다르다. 이게 내가 잘 그린다 해서 그 세월이 지나고 계속 그리고 있으면 눈재주가 생기는 게 아니에요.
음, 음,
근데 타고나서 손재주가 없는데 머리재주나 눈재주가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음,
그 사람들이 더 그 예술적이고 아트적이라 보시면 돼요.
아,
그래서 이게 내가 단계가 요까지 올라갔잖아요.
네.
눈재주까지 올리면 눈재주만큼의 세상을 보고 손재주가 하찮게 보는 거라.
음,
맞잖아요. 손재주 같이 있는 사람들은 잘 그린 사람이 잘 그리고 좋아 보이지만 내가 눈재주를 가지면 아래급이기 때문에 손재주 잘 그리는 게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음,
음,
그러면서 창조력이 생긴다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이 미술은 쌓아 올려서 허물어야 돼요. 막 그리잖아요. 이제 연습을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쌓아 올리면서 눈재주나 머리재주를 키우기 위해서 손재주를 허물어뜨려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그림을 막 잘 그리는 거는 크게 그렇게 영향이 있는 건 아니네요.
계속 그린다고
아니에요.
어,
계속 우리 연습한다고 되는 게 아니네.
그러네.
그리고 애들이 이렇게 이렇게 딱 보잖아요. 정말 똑같이 잘 그린 애들은 미안하지만 그런 애들이 더 미술적 재주가 없는 거예요.
음,
어,
왜냐하면 요게 손재주, 눈재주, 머리재주, 마음재주가 있는데 손재주가 있으면 바깥 세상을 그대로 그리려 하는 게 있잖아.
음,
잘하잖아. 이 변형을 못 시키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요게 보면 손하고 눈은 바깥을 보는데 사용을 하잖아요.
네.
눈을 감으면 머리하고 마음이 관장을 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경지가 있으니까 요걸 아시고 제가 손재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결론적으로 아무리 손재주가 좋아도 이 눈재주를 넘을 수가 없다.
음.
아무리 눈재주가 좋아도 머리재주를 넘을 수가 없다. 아무리 머리재주를 좋아도 사람을 심금을 울리는 것보다는 못하다.